바이블 게이트 채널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복음서 이 소묵시록이라 불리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내용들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이 주제는 인류 역사의 가장 깊은 미스터리이자 동시에 가장 시급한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인류의 종말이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수천 년 전부터 예언되었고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거대한 드라마의 마지막 장이며 어쩌면 역사의 심장이 멎는 순간에 대한 섬뜩하지만 희망찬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에 기록된 노아 시대와 롯 시대의 비극을 기억하십니까? 사람들은 홍수가 닥치기 직전까지, 유황불이 쏟아지기 직전까지 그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는 평범한 일상에만 몰두했습니다. 그들은 경고를 무시했고 깨어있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재앙은 예고 없이 홀연히 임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와 같으리라. 지금 우리의 삶과 너무나도 흡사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과연 그들과 다를 것이라고 장담할 수 있을까요? 만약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고 미련한 다섯 처녀처럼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다면 그 충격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암울해 보이는 미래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이 시대를 이해하고 준비해야 할까요? 해답은 놀랍게도 약 이천육백 년 전 바벨론 제국에서 주어진 한 꿈과 그 해석에 담겨 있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꾼 기이한 꿈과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 보여주신 인류 역사의 거대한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꿈속에서 거대한 신상을 보았습니다. 그 신상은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었는데 머리는 찬란한 순금이요, 가슴과 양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두 종아리는 쇠요, 그리고 발과 발가락의 반은 쇠요 반은 진흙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람의 손으로 아니하고 손대지 아니한 돌 하나가 날아와 이 신상에 발을 쳐서 산산조각 냈고 그 돌은 온 세상을 가득 채우는 큰 산이 되었다는 섬뜩한 꿈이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잊어버려 누구도 해석할 수 없었고 모든 박사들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때 다니엘이 등장하여 오직 하나님만이 이 비밀을 알려주실 수 있다고 고백하며 꿈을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 신상이 장차 인류의 역사에 일어날 거대한 제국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맨 위에 빛나는 순금 머리는 바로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 제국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바벨론은 말 그대로 황금 제국이었습니다. 정복한 나라들에서 약탈해온 금으로 공중정원을 만들고 예루살렘 성전의 금 기물까지 모두 가져올 정도로 막강한 부와 권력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왕에게 직설적으로 경고합니다. 왕의 나라가 오래가지 못하고 멸망할 것입니다. 실제로 바벨론은 곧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 멸망합니다. 이어서 다니엘은 가슴과 팔이 은으로 되어 있는 메대 바사 제국을 언급합니다. 메대와 바사가 연합하여 바벨론을 무너뜨렸음을 나타내듯 두 팔로 표현되었고, 페르시아는 은을 도량형의 기준으로 삼을 만큼 번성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배와 넓적 다리가 놋으로 표현된 제국은 바로 헬라 제국으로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 세워진 나라입니다. 알렉산더는 짧은 기간에 전 세계를 정복하며 역사를 바꿨지만 그의 제국은 그의 죽음과 함께 네 명의 장군에 의해 분할되는 특징을 가졌습니다. 신체에서 배가 가장 짧듯 헬라 제국은 다른 제국들에 비해 그 기간이 상대적으로 짧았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 등장한 것은 가장 강력하고 견고한 쇠로 된 두 다리를 가진 로마 제국입니다. 로마는 강력한 철기 문명과 군사력으로 세계를 지배했으며 후에 동로마와 서로마로 나뉘어지듯 두 다리로 묘사되었습니다. 금속의 가치는 금, 은, 놋 세 순으로 낮아지지만 그 강도는 역설적으로 쇠가 가장 강력해지는 것을 통해 인류의 역사는 영광보다는 강압적이고 폭력적인 지배력으로 흘러갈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예언은 바로 그 다음입니다. 성경은 로마 제국 이후에는 어떤 단일 제국도 등장하지 않을 것이라고 명확히 예언합니다. 대신 마지막 제국은 쇠와 진흙이 섞인 발과 열 발가락으로 묘사됩니다. 이 본문에 대한 해석에는 보수주의 해석과 세대주의 해석, 그리고 현대 주류 신학의 해석 등을 고찰함이 바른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이 본문을 역사적으로 해석하는 보수주의 신학에서는 다양한 스펙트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복음주의, 근본주의, 개혁주의 등 여러 흐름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보수 신학자들은 다니엘서의 발과 열 발가락을 로마 제국 이후 분열된 여러 국가로 해석하지만 이를 현대 유럽연합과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데에는 신중한 태도를 보입니다. 일부 견해에서는 유럽연합과 연결하는 경우도 있지만 전체적 공식 입장은 아님을 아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세대주의적 신학에서는 다니엘서 이 장이 발과 열 발가락을 종말에 등장할 재생 로마 제국 또는 열 왕국으로 해석하며 이 열 왕국이 현대의 유럽연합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유럽연합이 종말에 적그리스도가 다스릴 열 왕국으로 보며 세계 정부가 세워질 기반으로 보기도 합니다. 이 해석은 이십 세기 후반 유럽연합이 십 개국이던 시절에 더욱 유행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징주의 입장에서 해석하는 현대 신학에서는 쇠와 진흙이 섞여 있으나 결합되지 않는 모습은 인간이 만든 왕국이나 권력 구조가 완전한 통합을 이루지 못하고 본질적으로 불안정하며 한계가 있음을 상징하는 것으로 봅니다. 여기서 저는 어느 해석이 맞다 틀리다를 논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문자적 해석에는 언제나 오류가 있었음을 지적하고는 싶습니다. 모든 해석에는 양면성이 있음을 인정하고 로마 제국 이후의 역사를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오도시우스 일 세는 로마 제국 전체를 다스린 마지막 황제였습니다. 그가 죽으면서 제국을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게 됩니다. 이렇게 로마 제국이 몰락하는 과정에서 동로마와 서로마로 분열되고 서로마 제국의 멸망 이후 유럽은 서고트 왕국, 동고트 왕국 등 여러 게르만족 왕국들로 분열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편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자 서유럽에서는 로마 제국의 이념을 계승하려 했던 신성 로마 제국이 등장하여 다양한 연방국가들의 연합체를 형성하기도 한 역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오늘날의 유럽연합 역시 과거 로마 제국의 영광을 재현하려는 야망을 품고 있다고 합니다. 십삼 세기 후반에 등장한 합스부르크 왕가와 같은 강력한 왕조들이 과거 로마 제국의 꿈을 꾸며 강제적인 왕조 통합을 통해 광대한 다민족 제국을 건설했지만 그들 역시 실패했다고 합니다. 왜 실패했을까요? 다니엘의 예언은 명확합니다. 그것들이 절대로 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발과 발가락이 쇠와 진흙으로 되어 있다는 것은 강력한 나라도 있고 약한 나라도 있지만 그들이 절대로 하나로 섞이지 못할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진흙이라는 특성이 약한 것을 의미하기에 연합체가 형성된다 하더라도 무언가 약한 것들로 인해 합해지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유럽연합의 현실을 보십시오. 마스트리히트 조약이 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 일일 발효되면서 유럽연합이 공식적으로 출범했을 때 참여한 국가는 당시 유럽 공동체의 열두 개 회원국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주권 문제, 이민 문제, 경제 문제, 유럽 회의주의 등으로 이천이십 년에 브렉시트로 영국이 탈퇴하고 기타 나라 등도 현재 각 회원국의 주권 강화 움직임과 국내 정치 상황에 따라 언제든 새로운 갈등이 불거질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가장 섬뜩한 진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인류 역사는 로마 제국을 뒤엎고 다른 제국이 이어가지 않고 거기서 끝이라는 것입니다. 중국이 아무리 강대해지고 미국이 세계의 중심에 서 있다 할지라도 다니엘의 예언은 분명히 말합니다. 중국이 세계를 제패할 일은 없으며 어떤 나라도 로마 제국을 뒤엎는 새로운 제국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제국들은 수백 년간 세계를 지배했지만 이제는 단일 제국이 아닌 로마 제국에서 발원한 이 발과 열 발가락이 세대주의에서 말하는 재생 유럽으로 유럽연합이든지 아니면 보수주의에서 말하는 유럽 열국이든지 아니면 현대신학에서 말하는 인간 왕국의 분열과 약함, 그리고 세속 권력의 한계라고 보던지 모두가 하나로 연합할 수 없고 강약이 현존하는 열국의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예언의 절정은 바로 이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꿈에서 사람의 손으로 아니하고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날아와 신상에 발을 치니 그 거대한 신상이 와르르 무너졌다는 사실입니다. 이 돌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로 팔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산 돌이라고 말씀합니다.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지거나 움직여지지 않은 돌, 바로 인간의 역사가 아닌 하나님의 주권으로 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그로 인해 세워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본 신상이 인간의 모습으로 표현된 것은 이 모든 제국들이 인간의 욕망과 힘으로 세워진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간이 세우지 아니한 그 한 돌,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이 모든 인간의 나라와 문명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제국 이후에 이어지는 제국은 없으며 그 후 어떤 제국도 이 땅에 영원히 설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예언의 성취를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다니엘은 목숨을 걸고 이 예언을 왕에게 전했습니다. 그 뒤 바벨론은 페르시아에 의해 점령되었고 다니엘은 심지어 페르시아 시대까지 총리로 일하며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다니엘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의 귀한 예언을 읽었고 이사야 선지자가 바벨론 멸망 백팔십 년 전에 심지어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고레스라는 왕의 이름까지 언급하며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할 것이라고 예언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다니엘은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무너뜨리는 것을 보며 얼마나 경외심을 느꼈을까요? 와우, 하나님이 정말 예언하신 것을 어떻게 이렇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이루실 수 있을까? 그는 이사야서를 통해 고레스 왕을 알고 있었을 것이고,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점령했을 때 직접 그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예언을 알려주었을 것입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로 삼 절을 보면 고레스 왕이 유대인 귀환 칙령을 내리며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으니 라고 말합니다. 이는 고레스 왕의 단순한 정치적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체적인 명령을 받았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성령의 역사는 사람을 통해 실제로 역사하며 고레스 왕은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 하나님이 자신에게 직접 명령하시는 듯한 뉘앙스를 분명히 느꼈을 것입니다. 이렇듯 성경의 예언은 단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과거의 예언들이 팩트처럼 정확하게 성취되었듯이 종말에 대한 예언 또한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로 이 절에서 예수님은 헤롯이 지은 웅대하고 장엄한 헤롯 성전을 바라보며 제자들이 감탄할 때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언은 서기 칠십 년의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 정확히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통해 앞으로 다가올 인류 역사가 쌓아올린 화려하고 장엄한 문명과 업적들이 한순간에 다 무너질 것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해석을 예언의 이중적 구조라고 합니다. 예언의 이중적 구조란 하나의 예언이 두 가지 이상의 다른 맥락이나 시간에 걸쳐 성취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예언은 일차적으로는 이사야 시대에 곧 태어날 아들에 대한 예언으로 해석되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언하는 것으로 성취되었다고 믿어지는 것입니다. 지구의 종말도 이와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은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올 것이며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이 다 드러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종이가 둘둘 말려 타서 재만 남듯이 모든 것이 사라질 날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종말의 때의 모든 징조의 초점은 이스라엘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스라엘을 예의주시하며 지켜보고 있어야 합니다. 기원 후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멸망 이후 이천 년 동안 전 세계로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귀환하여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 국가를 재건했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땅에 대한 약속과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에서 주신 고토의 회복과 영적인 회개에 대한 약속이 결코 폐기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놀라운 예언의 성취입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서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찌름에 대하여 애통해하며 회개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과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서 이스라엘의 더러는 이방인의 수가 충만하게 차기까지 우둔하게 된 것이기에 이것이 끝나야 이스라엘의 구원이 이루어질 거라는 말씀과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신 말씀을 묵상해 볼 때 이는 모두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임을 인정하고 회개할 때 이스라엘의 구원이 이루어지며 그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했음을 알리는 또 다른 강력한 징조들인 것이지요. 그럼 이스라엘이 언제쯤 민족적인 회개를 하게 될까요? 이스라엘은 지금 세계 최고의 방어망인 아이언돔을 가지고 있고 모사드라는 세계 최고의 해외 정보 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막강한 미국의 지원을 받으며 무서울 것 없이 질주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평안하고 풍요로울 때는 스스로의 힘과 지혜를 의지하기 쉽습니다. 타락한 인간의 본성상 등 따뜻하고 배부르면 회개할 줄 모릅니다. 물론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예측 불가능한 어려움이나 고통에 직면했을 때가 되어서야 자신의 무력함을 깨닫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평안할 때 자주 하나님을 잊고 우상을 숭배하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사사기와 예언서를 보면 외세의 침략이나 기근, 질병 등 큰 어려움에 처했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 부르짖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환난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신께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는 마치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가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아버지 집을 그리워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품으로 돌아갈 결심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 공황 상태가 오거나 최신의 무기들이 바닥이 나고 서방의 지원이 끊어져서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질 상황이 되어서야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민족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찔러 죽인 것에 대하여 회개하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인류의 종말에 대한 사인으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간이 세운 그 어떤 나라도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인간이 쌓아올린 화려한 문명과 시스템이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본 환상처럼 언젠가 사람의 손으로 아니하고 손대지 아니한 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 모든 인간의 나라를 치면 와르르 무너질 것입니다. 우리가 소중히 여기던 모든 것이 사라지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끝없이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시선은 무너질 세상 나라의 화려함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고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역사는 반복되지만 종말은 반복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한 번의 최종적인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종말을 염두에 두고 이루어졌습니다. 종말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입니다. 우리는 무너질 예루살렘 성전의 화려함이나 초강대국을 상징하는 세상 나라인 금 신상에 매몰되어 영적으로 잠들어 있지는 않습니까? 강대국에 살고 있으면, 강대국의 도움을 받으면 그들이 갖고 있는 막강한 경제력과 군사력 그리고 고도의 첨단 과학기술 문명 덕택으로 안전하고 평안하게 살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의 역사를 잘 살펴보십시오. 하나님은 대제국들을 먼저 무너뜨리십니다. 왜 그럴까요? 힘의 논리로 세상을 지배하려는 대제국들의 오만함과 거만함, 그리고 그들의 하나님 앞에서의 교만과 그로 인하여 그들이 지은 죄악의 어두운 그림자들 때문입니다. 이를 알고 깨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자다가 홀연히 예루살렘의 멸망이 닥쳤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도 예고 없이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깨어나고 준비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할 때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영적인 각성에 도움이 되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함께 깨어주님 맞이할 준비를 할 때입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주 안에서 늘 강건하십시오. 샬롬.